안녕하세요. 용감한 닭, 용닭 브레이브 치킨입니다. 오늘은 제가 방송으로 치면 정규 프로그램은 아니고 약간 긴급 방송 형태로 그 비디오를 촬영하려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그 이제 목요일 새벽 3시가 되겠죠. 제 중요한 사건이 하나 있어요. 그 이제 미국 연준 그 FOMC가 그 기준금리 Federal Fund Rate를 발표하게 됩니다. 근데 제 생각으로는 이게 향후 최소한 2주에서 한 달 정도 시장의 방향성을 결정 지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그 이제 그 economic event라고 생각돼서 그 기준금리와 그 파월이 어떤 얘기를 하느냐 요걸 가지고 한 4가지 정도 시나리오를 나눠서 가장 가능성이 낮은 것부터 가장 가능성이 높은 시나리오별로 분류를 해보고 그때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이거에 대해서 그 이제 비디오를 만들면 좋을 거라고 생각돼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자, 그럼 먼저 그 Forex Factory로 가셔서 그 어떤 이벤트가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죠. 시간은 제가 이제 우리나라 시간으로 이렇게 바꿔놨습니다. 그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이제 9월 20일 목요일 새벽 3시가 되겠죠. 새벽 3시에 그 Federal Fund Rate, 미 연준이 이제 기준금리를 발표하게 됩니다. 그 전에는 이제 기준금리가 5.5%였는데 예상도 5.5%, 다시 말하면 이제 금리를 올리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새벽 3시 30분에 이제 그 J. Powell 그 연준 의장이 이제 기자회견을 하게 됩니다. 이때 이제 어떤 얘기를 하느냐에 따라서 또 시장이 크게 움직일 텐데, 그 제가 이제 4가지 시나리오를 한번 나눠보면서 어떤 거의 가능성은 어떤지, 그리고 그 시나리오에 따르면 시장을 어떻게 움직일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지금 현재 그 시장이 이제 금리를 올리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는데 구체적으로 지금 어떻게 예상하는지를 한번 그 CME 그 Fed Watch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그 CME 그 Fed Watch는 다시 말하면 그 이제 기준금리에 대해서 그 이제 베팅을 하는 사람들이 기준금리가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평가를 하고 있는 그런 걸 확인할 수 있는 사이트인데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99%가 기준금리를 올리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기준금리를 0.25% 올릴 거라고 보는 사람은 1%죠. 예, 견해가 한쪽으로 완전히 치우쳐 있어요. 여기 보시면 그 한 달 전쯤에는 한 금리를 올리지 않을 거라고 봤던 사람들이 89%였고 일주일 전에는 92%, 하루 전에는 98%였는데 지금 현재 99% 올리지 않을 거라는 의견이 대세인 거죠. 근데 이게 조금 위험한 게 이렇게 한쪽으로 견해가 너무 치우쳐 있는데 그 예상 밖의 사건이 발생할 때 조금 사람들이 예상하지 못했던 그 일종의 돌발 변수가 생겼을 때 시장이 크게 요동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가능성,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는데 네 가지를 가지고서 한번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한번 제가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가능성은 그 금리를 인하한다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지금 이제 5.5%인데 5.25%, 그러니까 그 25 basis point를 낮추는 결정을 할 것이다. 금리를 낮춘다. 예. 거의 가능성은 제로에 가까워요. <laughs> 지금 현재 그 인플레이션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금리를 낮출 거다라는 건 이건 거의 가능성이 없는 상황이라고 저는 판단돼요. 그래서 그래도 그 시나리오상 1번인데 예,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굳이 크게 언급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두 번째 가능성은 예, 금리를 올리지는 않아요. 금리를 올리지는 않는데, 금리를 올리지 않고 근데 3시 30분에, 그러니까 3시에 이제 금리를 올리지 않는다는 발표가 나고 나서 3시 30분에 그 이제 그 파월 연준 의장이 기자회견할 때 굉장히 dovish, 그 비둘기파적인, 다시 말하면 어느 정도 인플레이션이 잡혀 있기 때문에 조만간 우리가 금리를 내릴 수도 있어요 라는 그 암시 정도만 한다라는 거죠. 굉장히 이런 비둘기파적인 발언을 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가능성은 좀 저는 굉장히 낮다라고 봐요. 이렇게 예. 0은 아니지만 가능성이 굉장히 낮다. 왜 그러냐면 우선 첫 번째, 지금 현재 그 인플레이션이 지금 약간 상승세를 타고 있거든요. 다시 그 저번 주에 나왔던 이제 CPI하고 PPI를 잠깐 살펴보시면 그 예상치보다 조금 높게 나왔어요. 다시 그 프레스 팩토리로 가서 저번 주에 나왔었던 CPI하고 PPI 살펴보시면 이제 Core CPI도 0.3%로 예상보다 1% 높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food하고 그 에너지를 합친 전체 CPI도 예상치보다 높다라는 거죠. 두 번째, 그 다음에 이제 PPI, core PPI가 발표됐는데 core PPI는 예상치 그대로였어요. 근데 이제 전체 PPI는 보면 예상치는 0.4%였는데 실제로 나타난 결과는 0.7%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그 이제 물가 지수가 계속 상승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그러니까 이제 인플레이션이 높아질 가능성이 있는데 그 여기에다가 이제 그 금리를 낮출 수도 있다라는 이런 발언을 하기 쉽지 않다라는 거죠. 가능성이 굉장히 낮고, 두 번째는 뭐냐면 그 지금 유가가 계속 상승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 유가는 그 이제 core PPI나 CPI 이런 거 발표할 때 유가는 제외하긴 하지만 유가가 상승되면 그 이제 그 운송수단에 이제 그 기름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운송수단은 그 이제 core PPI나 CPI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유가가 올라가면 그런 부분 때문이더라도, 그렇죠. core PPI나 CPI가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유가가 올라간다면 기름이 쓰이는 다른 분야의 가격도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유가의 CPI나 PPI 상승, 그 다음에 지금 계속 상승하고 있는 원유 가격 때문에 이런 dovish, 그 비둘기파적인 금리를 낮출 수 있다라는 이런 말을 하기 굉장히 쉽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거는 굉장히 unlikely하다. 그래서 가장 낮은 건 금리를 깎는 거, 이거는 거의 그 제로에 가깝고 올리진 않더라도 올리진 않고 그다음에 dovish하게 발언할 것이다. 이것도 일어날 가능성이 좀 거의 없다라고 봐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 가능성은 뭐냐? 세 번째 가능성은 금리를 올리는 거예요. 지금 아까 보셨다시피 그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예측하고 있다? 99%가 금리를 올리지 않을 거라고 예상하고 있죠. 올릴 거라고 예상하는 사람이 1%예요. 근데 여기다가 갑자기 금리를 0.25% 올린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 전혀 예상을 못한 사건이라는 거죠. 이런 걸 뭐라 그래요? 예, 그 black swan event라고 보통 얘기하죠. 전혀 예측하지 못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아, 그러면 마켓은 어떻게 반응할 거다? 굉장히 큰 혼동을 겪게 되고 제가 보기엔 실제로 올린다면 급격하게 시장이 무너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세 번째가 이 첫 번째나 두 번째보다는 그나마 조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는데 이것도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것 같아요. 하지만 1번, 2번보다는 가능성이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만약 진짜 이런 일이 벌어진다면 제가 보기엔 급격하게 시장이 무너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인데요. 예, 마지막은 금리를 올리지는 않지만 굉장히 매파적인 발언을 한다는 거죠. 예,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그 파월이 금리를 올리지는 않지만 그 말을 통해서 시장을 어느 정도, 그 자산 시장의 거품을 어느 정도 이렇게 꺼트리려고 할 가능성이 가장 높다라고 봐요. 예. 예. 왜 그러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시 그 이제 물가 지수들이 굉장히 상승하고 있고 특히 이제 원유 가격이 굉장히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높아지거나 아니면 sticky 올라가진 않더라도 지금 내려가진 않는다라는 거죠. 그 파월이 작년에 얘기한 것처럼 그 파월이 원하는 것은 어느 정도 이렇게 경기 둔화 정도, 그 둔화 정도가 와서 한마디로 말하면 실직률이 높아지고, 예, 그래서 사람들의 구매력이 떨어지고, 그래서 물가가 내려가기를 사실은 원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금리를 자꾸 너무 올리다 보면 나중에 이게 감당할 수 없을 만큼 경제가 급격하게 침체할 수 있기 때문에 금리를 올리진 않는 대신에 발언을 통해서, 말을 통해서 시장을 어느 정도 주저앉힐 가능성이 저는 가장 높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금리 발표보다는 그 이제 파월의 그 기자회견 연설을 눈여겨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은데 이제 저희가 새벽 3시 반이어서 이거를 <laughs> 그 트레이딩 하신 분들은 아마 특히 이제 단타하신 분들은 이거를 지켜보고 있을 텐데 일반 투자자들이나 초보들이 그때까지 특히 직장에 있으신 분들이 그걸 보고 있기 참 힘들 것 같아요. 하여튼 근데 저희가 이거를 트레이딩 해보겠다고 하신 분들은 아마 이제 밤새면서 파월이 어떤 얘기를 하고 있는가 그거를 이제 눈여겨 보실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아마 그때 이제 깨어있지 않을까 지금 <laughs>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제가 가장 가능성이 높다라고 본 건 4번이고 만약 이런 경우에 시장이 어느 정도 내려가거나 어느 정도 수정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E-mini 차트로 보시면 지금 현재 그 데일리 차트로 보시면 지금 이쪽에서 조금씩 이렇게 살짝 살짝 올라가려고 하는데 매파적인 발언이 나오면 시장이 다시 한번 밑으로 내려가지 않을까. 그래서 어느 정도 correction을 겪지 않을까. 이게 아마 제가 보기엔 최소 2주에서 한 달 정도 시장의 방향성을 결정할 것 같고, 조금 더 긴 얘기를 드리자면 아마 이제 다음 달이 더 큰 사건이 있어요. 다음 달에 어떤 사건이 있냐면 그 10월 달에 연준이 가장 눈여겨보는 그 이제 인플레이션 지표죠. Core CPI가 발표가 돼요. 다음 달 금요일 10월 27일 날 이 데이터가 가장 중요한 데이터가 될 것 같고, 이 데이터가 발표되고 나서 11월 1일이죠. 11월 1일에, 아, 11월 2일이네요. 그렇죠? 11월 2일에 이제 연준에서 다시 한번 기준금리를 발표하게 될 것입니다. 이게 이때는 지금 그 사람들의 의견이 어떻게 나뉘냐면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표시를 해드릴게요. 11월 달에 사람들은 어떻게 보냐면 30%는 금리를 인상할 거라고 보고 있고 69%, 70% 정도는 금리를 올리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지금은 99% 안 올린다, 1% 올린다. 근데 11월에는 한 번 올릴 거라고 하는 의견이 조금 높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날 이 FOMC의 기준금리 발표에 따라서 시장이 다시 한번 크게 방향성을 찾을 것 같다라고 미리 한번 얘기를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긴급 방송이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참고하시고 그 내용에 따라서 어떻게 트레이딩 할지 스스로 한번 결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전해드렸던 내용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이런 내용을 계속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